아, 이거구나. 미쳤다리.
와, 막 이게 전세기가.
아, 여기 오니까 저 느낌 나네.
Pop champagne on a plane.
아, 뒤져도 여기서 뒤지고 싶다. 얘네가 돈이 있을 리가 없잖아. 돈이 있을 리가 없잖아. 돈이 있을 리가 없잖아.
내 방에 거울을 다 깨버렸지. 불을 끄고 나서야 춤을 춰야 해.
Forever. 먹고 살기 힘들다, 씨발.
You're a holiday, such a holiday.
예. 도착 디 약간 빡 아, 이 느낌 그렇지. 와, 비행기를.
날씨 좋나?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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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걸 다 왜 보내? 어, 살자, 살자. 야, 사진 찍자, 우리. 어이씨.
꼭 이게 본인 파트 아니셔도 같이 나와서
내 파트에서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들 자기 파트에서 자신이 없고.
자신이 하나도 없어.
그래도 yeah. 떨어지는 아저씨 찰칵 찍힌 사 반짝시 엄마의 아들은 전설이네.
그래, 타고 그냥 가고 싶다. 아, 시동 걸려 있어. 버튼만 누르면 돼.
엑셀만 밟으면 돼.
어, 야, 너도 같이 가자. 야, 힘들지? 째자, 째. 뭐든지 하는 것보다 째는 게 재밌어.
아, 드디어 대만 땅을 가는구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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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 미안해.
힙합
힙합 다 모임. Welcome to Taiwan. 아이고.
I drunk again, I feel like empty, yeah. Maybe I'm alcoholic, yeah, yeah. 미쳐버려가네, 안 돼, 이젠. I'm drowning with my, yeah. I drunk again, I feel like empty, yeah. Maybe I'm alcoholic, yeah.
가자, 가자. 아, 오지야, 오지. 이거 어디야, 여기.
저 검은 거?
이거 우리 거 짐이 이렇게 많았나?
아, 이런 식으로 일 시키는구나.
<laughs> 아우.
자, 한번 가보자.
전용기 한번 타고 존나 크게 되었네. 야, 이거 무슨 기곡산장이야, 뭐야? <laughs> 데코를 묘하게 해놨네, 진짜. 어, 뭐야, 배가 있어? 이거는 거의 사우나 느낌인데.
아, 호수가 또 있구나.
아니, 두 시간 온 거 치고는 뭔가 그렇게 화려하진 않은데?
화려하진 않네.
근데 여기 약간 정감 있다. 여기 되게 정감 있어.
이 건물을 우리가 다 쓰는 건가 봐.
이거 우리만, 우리만 쓰는 거야? 그래, 어, 그럼 괜찮네. 아, 근데 왜 여성, 이런 데 보면 여성과의 또 이런 방티. 뭔가 동갑이가 그냥 하나의 호수로 만드는 게 나을 것 같다 해서 피사기 녹음해서. 어, 좋다. 얘 졸라 고생했어, 얘.
저기 탄수화물 좀.
아, 빼야 돼. 아, 이제 일주일 동안 살 뺐는데, 이거.
살 많이 빼. 어, 이렇게 먹는 거.
나 두 끼.
그래서 안, 안 빠지는 거야, 짜샤.
불을 끄고 나서야 춤을 춰해. 엄마 생일보다 나 눈을 챙길.
Now I'm up in the sky with the eighty-four. I told you we not paper chasers. Me and I was spread love forever. Sky with the eighty-four. I told you we not paper chasers. Me and I was spread love forever.
A winter night when I meet you, 나 너를 만나면
시대를 살아 경쟁의 삶
그 어릴 때 뭐 모를 때 사실 널 좋아했다고 말해.
우리 가까웠다가도 파 같은 재료 다 다르게 쿡.
내 눈! 내 눈!
아, 너도 잘 떠다니네. 아, 약간 조절하고 있구나.
지드러미.
자, 우리 서가 이리 온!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귀천이 따로 있나.
민망함을 느끼는 쌈디. 아 진짜 나 약간 공황장애 올 뻔했어. <laughs> 몇백 명이 지나가는 거야.
나도 부끄러움이란 거 알아, 나도.
어, 되게 많이 지나가.
진짜 존나 외로워. 너무 외롭고.
야, 여기 좋다, 여기. 아, 나 여기서 하고 싶다.
어, 시원하다. 야, 화장실도 깔끔해.
화장실 있고.
어, 화장실 깨끗해.
백이 호.
백이 호.
야, 백이 호 좀 더 크다.
백이 호가 좀 더 커.
애완동물 한 마리 있어. 도,
도마, 도마뱀이 있는 게 메리트.
어,
오, 백삼 호 크네. 좀 거실 느낌이네.
어, 백삼 호는 냉장고야.
어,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해. 백사 호.
오, 시원해.
어, 복층이네.
네. 화장실 밑에 있고.
와, 이거 높아. 이거 너무 높아. 와, 이거 너무 높아.
아, 여기도 벌써 싫다, 여기. 근데 인간이 지금 다섯 개인데 여섯 개인데 방이 왜 네 개야?
그 누가 민수를 데리고 자냐 뭐 이런 문제네.
아, 이렇게 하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부터 나 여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 뭐, 뭐. Yes!
어, 쉣.
빠그! <laughs> 일 번 방! 오케이!
가위바위보. Yes! 저는 백삼 호.
가위바위보. 보.
네, 이 호 들어갑니다.
뭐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노? 아, 여기서 지는 사람이 여기서 민수랑 같이 자는 거네. 침대가 작, 작아, 저기.
아,
두 명 못 자.
여기서 세 명 자는 거야?
아, 여기서 세 명 자는 거죠. 그치, 그치. 어.
고를 수도 있어?
뭐가?
내가 민수랑 잘게, 그러면.
뭐야,
나 혼자 자는 게 싫어.
아.
그러니까.
Bro, you look like eighteen. Oh, what the fuck? 내 저는 나의 초선 알고 그리는 중이지. 저번 야유.
형님들 지금 불 끌까요?
불 끄면 아예 깜깜해지더라고요.
응,
어, 그렇지만 끌까? 어떡하지? 음. 어, 괜찮아? 괜찮아?
야, 왜 울어?